네, 세나2 결투장 이번에는 새로운 방덱 느낌의 덱을 이제 시청자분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영웅은 레이첼, 피네, 루디, 아일린이고 세팅 보시면 역시나 루디 목걸이 다 주고 에이스 귀걸이에 카반, 레이첼, 마키정 이에 펫은 제이브패, 불사를 전부 다 빼도 됩니다. mastery 다 내리겠죠? 공격형 댐증에 단일 댐증하고 씨씨 관련 내리고 오, 요런 느낌으로. 보석 공격형 쪽에는 어, 기만에 재생에 무적, 방어형 쪽에는 무적 위주로, 그리고 지원형에는 어, 기만의 무적 재생. 자, 결장. 어, 일단은 상대는 레이첼 방덱이죠. 일단 이안이랑 피네 있는데 지원형부터 먼저 노려야 되는데요. 일단 아일린 때리고 있고 우리 레이첼. 우리 피네가 또 안 죽는 게 또 많이 중요합니다. 아, 화상딜이 한 번에 쑥쑥 달기 때문에 상대 일단 분노가 좀 많이 빠진 모습이거든요. 두 용 정도는. 어, 자, 우리도 일단 피네 루디까지 한번 녹았고, 상대도 이제 툭 치면 녹긴 하는데, 자, 과연 어, 저 피네 궁 쓰면서 체력 조금이라도 채워야죠. 그렇지. 아, 이거 레이첼 보는 거 의미 없는데. 자, 레이첼. 자, 일단 아일린 한번 잡았고, 자, 레이첼은 보면 안됩니다. 다른 영웅 보는 게 좋아요. 근데 상대가 기만보석이 역시나 마찬가지로 터지면, 자, 오, 아, 잡을 게 많네요. 이한이 저 은신이라서 치지를 못하네. 자, 그래도 일단 한 명이 없기 때문에 레이첼 노려도 됩니다. 이제 좋아요. 레이첼 잡으면 게임 터져요. 이한도 한번 때렸다가, 자, 분노로 버티고 있고, 궁 쓰면서 레이첼 가까이 있으면은 화상딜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이한. 오. 자, 한 판 더. 오, 뭐야. 콜트 진짜 오랜만인데. 어, 콜트 피네대. 뭐 질 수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일단 피네 노립니다. 어, 상대 피네 벌써 분노 빠졌고요. 분노 시간 다 되면은 그냥 바로 죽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아일린 노리고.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안정적이네요. 영웅이 대기. 오, 루디 궁까지 쉴드. 루디는 야, 이거 언제까지 쓸지 모르겠는데. 네비로스 메타이 때도 어느 정도 좀 쓰이긴 했거든요. 어, 저 이게 와, 너무 유리합니다. 그냥 그냥 상대 부활하면은 찍어서 잡고 찍어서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지. 콜트도 버티는 게 불가능하죠. 명중 장갑 꼈기 때문에 기만으로 잠깐 못 때릴 뿐, 때리면은 네, 바로 녹습니다. 자, 이번에 린데. 자, 이것도 뭐 크게 어려 보이지 않는데요. 자, 피네부터 노리는데 상대 피네 피가 쭉쭉 달고.
자, 루디 궁 쓰면은 쉴드 어느 정도 좀 보강해주고, 아일린 스킬 쓰면서 궁 쓰면서 쿨 타임 감소. 아, 스킬 미친듯이 돌립니다. 자, 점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레이첼의 중첩이 쌓이고 데미지는 엄청 세지고 면역이나 무적 다 뚫어요. 상대 야차 끝났고, 와, 야차 만렙이네. 끝났는데 그냥 <laughs> 너무 쉬운데? 아니 방덱들도 너무 세져가지고 그냥 레이첼 그냥 너무 셉니다. 자, 요번엔 카일덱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어, 설제 피네. 아니 레이첼이 어, 무슨 아일린 바로 잡고 시작. 루디 궁 가능. 야, 루디가 이게 타겟을 받아도 조금 버티긴 하거든요. 그 링크도 있어가지고, 와, 이게 생각보다 조금 잘 버티네. 피네 힐. 물론 요즘 너무 강력한 메타라서 조금 높긴 하지만, 어, 근데 안 녹아요. 근데 문제는 카일. 자, 근데 이게 링크가 만약에 켜져 있으면은, 그리고 루디 같은 경우에는 네, 반사도 되고, 와, 버텨내면서 위장까지 상대 벗겨졌고 마무리. 자, 이번에는 어, 레이첼 들어간 네비로스까지 들어간대. 도덱도 조금 좋아 보이던데. 자, 근데 이거는 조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저 네비로스를 먼저 잡아야 이 게임이 되는데, 네비로스를 잡기가 어렵거든요. 혹은 야차라도 잡아야 되는데, 네비 혹은 야차를 잡아야 진행이 됩니다. 레이첼 잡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면 결국엔 우리 피네 죽고 루디 죽고 하면서 무너질 것 같은데, 어, 피네 벌써 피가 없습니다. 자, 중첩은 일단 좀 많이 쌓은 것 같거든요. 맥스 중첩 서로. 이제 그냥 한번 다른 영웅을 툭 건드리기만 하면 되는데, 와, 저 모든 영웅이 레이첼 보고 있어요. 허, 야, 이건 안 되는데. 어, 레이첼 보면 안 됩니다. 다른 영웅 봐야 돼요. 이것은 타겟의 문제네. 자, 일단 피네가 네비한테 넘어가가지고, 오, 좀 진영이 조금 살짝 붕괴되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화상이 가능할지 과연. 어, 와, 그래도 이게, 야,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네비로스 진짜 적폐예요. <laughs> 말도 안 되네요. 와, 이전 메타 이제 내 눈에 피아에서도 뭐 핵심 영웅, 지금 레이첼 메타인데도 불구하고, 아, 잡기가 힘든 모습. 네비 어디 있죠? 사거리가 말이 안 됩니다, 저게.
이게 지금 만능형인 것도 말이 안 되고, 아, 그냥 말이 안 돼요. 녹아요. 이건 졌네. 자, 공덱전 카일. 자, 레이첼이 일단 몸빵하고 있고요. 루디랑 잘 버티고 있습니다. 초반 피가 많이 안 달아요 일단은. 자, 우리도 일단 피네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렇죠. 피네 일단 분노 뺀 모습. 저거 이제 툭 치면 죽죠. 자, 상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우리는 왜 이렇게 단단하죠? 와, 루디 궁에 피네 궁 하니까 일단 계속 체력 유지 중. 자, 한번 잡았고요. 끝났는데 이거는. 자, 질 수가 없는 상황까지 오고 있는데 역시 변수는 카일입니다. 카일의 위장을 지금 어, 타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버텨야 되는데 몸으로. 와, 근데 이게 루디가 있으니까 이게 버텨지는 모습이네. 와, 이래서 루디를 넣는 건가? 야, 카일에 대한 변수를 없애기 위해서. 자, 야, 패스킬 이제 썼네. 뭐야. 패스킬은 발동이 되거든요. 네, 체력만 좀 떨어져도. 위장 끝났고요. 위장을 지금 두 번이나 버틴 모습. 상당히, 야, 덱을 잘 짰습니다. 엄청 뭔가 똑똑한 덱이에요. 야, 네. 아, 뭐야. 또 네비로스 덱. 아까 이 덱한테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지긴 했는데 이번에는 오, 네비로스 타격이 됩니다만 갑자기 이오타로 넘어갔네요. 아, 저 네비로스 은신 진짜. 자, 이오타 조금 건드리다가 또 넘어가야 되는데 자, 상대가 좀 겹쳐 있으면 괜찮긴 하거든. 오! 뭐야, 이오타 죽네? 야, 상대 좀 실수한 것 같거든요. 뭐지? 오, 네비로스 끝났습니다 바로. 이러면 네비로스 만약에 잡을 수 있다고 하면은 질 수가 없는데. 그쵸? 여차도 바로 죽을 수 있고, 레이첼도 그냥 녹습니다. 엥? 그래요. 이번 판은 뭔가 좀 하하하하 좋네. 자, 다시 한번 공대. 오, 뭐야, 제오펫입니다. 근데 좀 다르죠 이러면. 어, 일단 뭐 데미지는 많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초반에. 상대 이제 변신 이후. 자, 카일 같은 경우 위장 켜진 이후 좀 많이 강력해지는데 일단 편안합니다. 와, 이게 루디 효과인가? 진짜 많이 안 들어오네. 원래는 쭉쭉 달면서 그냥 다 죽고 이러는데 방덱이든 뭐든. 상대 올 만렙이라서 상대 강력한 분이에요. 체력이 좀 달긴 했습니다. 자, 카일 저거 한 대만 툭 치면 되는 거. 그렇지, 잡았고. 자, 핀에 궁 쓰면서 체력 어느 정도 회복. 야, 헬린 끝냈고. 카일에 대한 변수만 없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카일, 카일이 루디 치기 시작했거든요. 일단 루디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상대가 루디를 쳐도 피가 까집니다. 이게 루디죠. 와, 근데 루디가 죽으면서 이게, 자, 궁이 안 나가고요. 이게 조금 <laughs> 위험한 부분이었거든요. 어느 정도 좀 극복을 했는데 이번 판은 극복이 가능할지. 자, 루디는 맞아도 상대 피가 달거든요. 이게 루디지. 자, 레전드 왔습니다. 오, 상대 일단 레이첼 야차 제우펫이고요.
아그니의 의지로 다시
아일린이랑 일단 루디가 좀 많이 맞고 있는데 피네는 살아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 상대는 어 피네 바로 잡고, 피네 궁. 오, 자, 좋은데요. 피네 힐. 자, 일단 피네 먼저 잡았고 이러면 좀 유리하긴 하죠. 자, 근데 지금 제오 지대 때문에 아, 약간 딜로스가 좀 상당히 많이 나왔고, 자, 우리 팀 죽었을 때 레이첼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루디 부활하자마자 궁. 자, 다 잡을 수 있는데 이제 천천히 잡으면 돼요. 아, 근데 피네가 죽으면서, 야, 침묵지대 뭐야 이거. 아, 이게 너무, 와, 이것만 없었으면 그냥 쉽게 풀어갔는데. 자, 레이첼 부활해서 상대 잡았고, 피네 부활. 와, 그래도 잡는 분위기 이겼는데요. 요, 어, 린, 루네피아 덱. 자, 일단 피네 먼저 잡고, 아일린 잡고, 네비로스 잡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오, 네비 피가 좀 까졌습니다. 자, 상대 패스킬 빠진 느낌. 일단 분노를 빨리 빼야겠죠. 루디 레벨이 뭐 엄청 높아 보이진 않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에게 좀 더 기회가 있다는 얘기고. 어, 피네랑 아일린 한번 잡고, 레이첼 궁 위치 좋습니다. 타이밍도 좋고, 피네 끝. 자, 근데 루디 보면 안 돼요 이거. 루디 보면 답 없거든요. 아일린 봐야 되는데. 자, 궁 일단 상대 전부 다 뭉쳐져 있어가지고 일단 아일린 죽었고, 아, 근데 루디가 변신했습니다 결국. 방덱은 즉사대한테 좀 약할 수 있는데, 아, 바로 터졌고요. 야, 상대 즉사 왜 이렇게 잘 걸리죠? 자, 감전 걸면서 최대한 버텨야 되고, 루디 말고 네비로스를 어떻게 못 잡을까? 네비 위치가 그렇게 어디 있죠? 네비? 네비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상대 루디 피가 없고요. 일단 피네 다시 한번 잡고, 와, 알린 잡고, 일단 궁을 못쓰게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즉사를 걸긴 하지만 덜 걸긴 하거든요. 루디가 열심히 풀렸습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과연 그렇지, 피네가 네비로스 잡아준 건가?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네비로스만 잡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냥 쉽게 이거지. 자, 이제 막판 하죠. 또 루네피아네. 아, 확실히 카운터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오, 네비로스 피가 조금 까지긴 했는데요. 어차피 저것도 은신합니다. 마무리 하기 힘들어요. 아까처럼 피네 빨리 잡고 아일린 빨리 잡고가 베스트인데. 루디궁. 자, 어, 이번 피네는 좀 잘 안 죽는데. 루디 곧 변신합니다. 아, 괴로워요. 씨씨가 상당해요. 야, 이거 마무리가 별로 안 좋은데. 자, 루디 변신, 즉사에 대한 위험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피네를 마무리도 하지도 못했고. 개사기네요. 역시 제어패까지 했으니까 거의 완전체 느낌인데 루네피아. 아니, 아직도 쓸 수 있는 게 이게 말이 되나. 네비로스 개사기. 자, 다시 한번 부활해서 이렇게 조금 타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와, 즉사. 허씨, 겸이다 진짜. 오, 저 아일린이 부활하면서 일단 레이첼 살렸는데 변수가 있을지. 오! 아, 하지마. 뭐야, 이거 즉사가 왜 걸려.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